요아샬롬, 반갑습니다. 설창석 목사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수험생 부서 우리 선생님, 스태프들 너무너무 보고 싶고 그립고 그래요. 그러니까 지난 2월 달에 우리 이제 수험생 예배 시작합시다 하면서 처음 만나고 막 준비하고 있는데 2월 마지막 주부터 코로나로 예배들이 클로징 되고 수험생 예배를 드리지 못했는데요. 어느 때보다 역대급 우리 선생님과 스태프들이 갖춰졌는데 이렇게 멋지게 사역하지 못한 것이 못내 너무나 아쉽습니다. 중간중간에도 수험생 예배 시작할까 시작할까 하다가도 막 8월 달에 갑자기 코로나가 또 확 확진되기도 하고 막 그러는 바람에 좀 안정을 취하기 위해서 수험생 예배를 우리가 열지 못했는데요. 또 이렇게 한 해가 저물었습니다. 선생님들 뵙고 만나고 또 교제하고 싶지만 또 그러지 못하는 상황이다 보니 영상으로나마 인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줌으로라도 좀 모일까도 했는데 또 시간 맞추기가 쉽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인사를 드리고 선생님들 한 분 한 분 식사라 또 차라도 대접해주고 싶은데 그러지 못해서 너무 송구한 마음입니다. 그래서 작은 커피 한 잔 전달해 드립니다. 그래서 선생님들 시간 나실 때 커피 한 잔 드시면서 우리 수험생 부서 위해서 그리고 수험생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아마 내년에도 3월부터 수험생 예배를 시작할까 싶어요. 이미 예상하시겠지만 올해 재수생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코로나 상황을 지나다 보니 마음껏 공부하면서 시험을 치는 친구들이 별로 없어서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재수생이 좀 많지 않을까. 벌써부터 수험생 예배를 문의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2월달 잘 준비해서 3월부터 수험생 예배를 시작하게 될 것 같은데, 그때 기도해 주셔서 겨울 잘 지나고 코로나도 많이 호전되어져서 수험생 예배 3월부터는 꼭 시작할 수 있기를 그렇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다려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몇몇 분들에게도 제가 전화드리고 또 안부도 물을 텐데 우리 3월에 올해 사역하지 못했던 우리 모든 팀들 함께 우리 수험생 예배 다시 꾸려서 우리 수험생 예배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한 분도 떠나가지 마시고 다 같이 함께 합시다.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연말 연시 여러모로 분주하고 또 바쁜 시간을 지날 텐데요. 분주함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따뜻한 그 사랑을 나누면서 연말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건강 유념하십시오. 몸이 또 건강해야 또 우리가 힘있게 주님의 사역 감당해낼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선생님들, 우리 스태프들 그립고 보고 싶습니다. 건강하게 잘 지내시다가 우리가 따뜻한 봄이 다가오는 그때에 좋은 소식 안고 함께 만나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분당 우리 교회에서 가장 이른 시간에 예배드리고 가장 적은 숫자로 예배드리고 가장 마음이 가난한 친구들과 함께 예배드리는 수험생 부서의 우리 선생님들, 사랑하는 우리 스태프들, 한 해 또 열심히 우리 사역하자라는 마음으로 시작하려 했다가 코로나로 한 번도 우리가 만나지 못하는 아쉬운 안타까운 상황으로 이렇게 마무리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선생님, 우리 스태프들 어느 곳에 있든지 몸과 마음, 영혼 건강하게 지내다가 내년에 3월이 가까운 그때에 함께 또 교제하면서 우리 3월부터 또 수험생 예배를 시작할 수 있도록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때까지 우리 모두 몸과 마음, 영혼 충만하게 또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2020년도 이렇게 마무리해 갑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 그 따뜻한 은혜를 주변에 잘 흘려보내며 그 사랑으로 우리의 주변을 더 아름답게 가꾸어가는 저희들 되기를 소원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수험생 선생님, 스태프들 감사합니다. 또 송구하고 죄송합니다. 우리 연말 잘 보내시고 좋은 날 다시 연락하면서 다시 만나기로 해요. 감사합니다. 빛이 있으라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빛이 있으라. 사랑합니다.